오늘 장 초반 이 구월 경상수지가 이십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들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오늘도 일단 이 아이비케이투자증권 최용건 차장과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앞서 언급됐듯이 오전장에 좀 이런 뉴스들이 나왔었는데 이 부분이 우리 시장에 어떤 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좀 이 부분들을 살펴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좀 봐주시죠.
예, 시장 영향은 뭐 별것 없을 것 같고요.
네.
걱정해야 될 부분은 아마 환율이, 환율이라는 부분. 근데 걱정이라기보다도 그것도 뭐 순리에 따라 가는 흐름일 것이다.
네.
아마 이 정도로 큰 흐름을 아, 짚어주시고요. 어, 뭐 내용을 브리프해드리면, 어, 구월달 그 경상수지가 육십오억 칠천만 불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이십 개월 연속해서 흑자 기조를 이어갔는데 이게 전월에 어, 전년 동기하고 전월에 다 오십억대 중후반이었으니까요. 어, 이번 달에 꽤 많이 올라온 겁니다. 육십오억 불 흑자가, 어, 일어났다고 말씀드렸죠. 남아있는, 어, 달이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삼 개월 동안 평균적으로 한 오십억, 육십억 정도만 해주게 되면 지금 구월까지 누계치로 사백팔십칠 점 구억 불 가고 있으니까요. 한은이 시월 달에 전망했던 육백삼십억 불, 어, 육백삼십억 달러를 넘을 것 같다라고 아주 훈훈하게 전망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내용이 전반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서비스 수지 흑자 규모가 커졌습니다. 여행 지적 제, 제, 직접 재산권 사용료 수지가 개선됐고요. 이게 전월에 일억에서 팔억 칠천만 불까지 개선이 되었으니까 크게 개선이 되었고요. 아, 상품 수지 흑자 규모도 매우 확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와중에 우리가 짚어볼 부분들이 아마 수출되는 품목들 정도일 것인데요. 통관 기준으로 수출이 증가한 부분이 선박이 칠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반도체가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주식 투자하는데 업종의 중점을 어디다 둬야 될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대로 디스플레이 패널이 이십 퍼센트 떨어져, 어, 감소한 수치가 나왔는데 이것이 패널 공급 과잉의 여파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또 하나, 아, 이상한 것은요. 이게 아주 이상한 흑자라는 얘기죠. 수출이 감소했거든요. 어, 일 점 오 퍼센트 줄었습니다. 추석 연휴에 대한, 어, 조업일수 감소가 있었겠죠. 그런데 수입이 더 줄었기 때문에 난 흑자였다는 얘기겠죠.
수입이 삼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래서 뭐 우리가 익히 아는, 어, 외국인 증권 투자가 확대됐다는 부분 대단히 확대가 됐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부분, 투자에 있어서 피부로 느끼는 부분이겠고, 어, 이렇게 수입이 오히려 더 감소함으로써 수입, 아, 수출 감소를 완전히 커버하면서 흑자가 났다. 이러한 불황형 흑자가 나고 있다라는 관점들을, 어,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내년도에 경기 회복에 따른 우리나라 수입 증가율이 좀 늘어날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겠고, 또 이 부분이 역시 수출 기업들에 매기는 그 세금이 정부 그 과세 대부분의 원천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환율에 대해서, 어, 정부가 대단히 긴장하고 있을 것이다. 어, 개입에 대한 생각 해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아마 우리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수출이 감소했는데 수입이 증가했다. 뭐 이런 부분들을 눈여겨본 걸까요? 이 골드만삭스가 어제 이 발표되기 전 이 삼 분기를 고점으로 내년 일 분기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바닥을 좀 다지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이 부분에 동의하십니까?
어, 그거는 뭐 의견이 아니라 어, 뭐 당연, 예, 당연한, 예, 그 순리라고 생각되는 거죠.
당연한 순리로 받아들이고 계시군요.
그렇게 돼야도 되고요. 내수 부진 때문에 수입이 줄어서 어려웠던 부분이라면 내년 경기 회복에 따라서 내수가 늘어나야 된다는 생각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국이 내수 회복 덕분에 수입이 늘어난다라는 게 내용의 골자인 것이고요. 어, 얘기한 것들을 추려보면 사 분기 원유 수입도 최대 십사 퍼센트까지 전년 대비 증가할 수 있다. 경기가 회복되고 가동률이 정상화된다. 좋은 기조들을, 어, 근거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사 분기에서 일 분기까지 수입도 오 퍼센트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한 바가 있습니다. 아, 국내 총생산 대비 경상수지 흑자폭이 오 퍼센트, 올해 오 퍼센트에서 내년 삼 점 육 퍼센트로 줄어들 것이다 얘기를 했고요. 이야기인즉슨 아까도 말씀드렸죠. 글로벌 경기 회복의 훈풍을 힘, 훈풍에 힘입어 불황형 흑자에서 이제 탈피하는 구조일 것이다 쪽으로 해석해 주시면 무리가 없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 나올 지표에도 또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구월 산업활동 동향, 과연 호조세를 보여줄 수 있을지 좀 기대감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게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게 팔월 달에 좋았기 때문에 광공업 쪽에서 일 점 팔 퍼센트 확 올라오면서 호조를 보였기 때문에 그걸 이어갈 수 있겠느냐라는, 아, 우리가 귀추가 주목되는 이런 부분들일 텐데요.
음,
일단 저희 회사 view는 영 점 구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월비로는 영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됩니다. 광공업 생산이, 아, 지난달에 일 점 팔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영 점 구 퍼센트 전년 대비 증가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 대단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죠. 아까도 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추석 때문에 조업 일수가 줄었고 자동차 생산이 줄였고, 어, 전력 판매가 부진했었던 이런 기저효과를 딛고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의미가 있다 볼 수 있겠고요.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오 퍼센트 떨어지는 부분들을, 이런 마이너스 전환하는 부분들은 그러나 일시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사 분기 산업활동이 전반적으로 회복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이죠. 글로벌 경기 회복의 지속과 우리는 또 선행지수로 확인하고 있는 경기 회복의 훈풍, 그리고, 어, 환율 여건 때문에 어려운데도 수출입 지수가 대단히 양호한 부분들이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의 비유를 해볼 때는 필요한 것들이, 어, 국제수지 그리고 소비자의 심리 이런 것들일 텐데요. 국제수지는 지금 오늘, 어, 나왔잖아요. 경상수지는 구십입니다. 그리고, 어, 소비가 이제 내수 소비가 결국은 문제인 건데요. 소비 쪽에서는 오늘 아침 뉴스에서 시월 소비 심리 지수가 백육이 나왔습니다. 지난달에 백이였어요. 일 년 내 최고치가 나오면서, 어, 뭐 좋은 쪽에 한 축을 또 만들어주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산업활동 동향에 대해서는 업계가 전체적으로 한 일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다 전망하고 있었고요. 비에스투자증권이 제일 많이 보더라고요. 이 점 팔 퍼센트까지 아주 많이 보고 있었고, 어, 현대증권, 대우증권 정도가 마이너스일 것이다.
아.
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중론은 아닙니다.
네, 일단 뭐 기본적인 시각은 일 퍼센트 안팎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월 산업활동 동향 내일 또 어떻게 발표가 되는지 함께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기 회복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건 아니냐, 그리고 앞서서 뭐 삼 분기를 바닥으로 일 분기 그게 순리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에 따른 환율 동향이 가장 좀 궁금해집니다. 천육십 원대까지 일단은 좀 이 하방 경직성을 마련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뭐 일각에서는 천 원대까지 열어둬야 된다는 시각도 있고 한편으로는 다시 한번 환율은 위로 올라설 것이다라는 여러 가지 좀 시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환율이 거의 정점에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환율은 사실 길게 보면은 이제 무역수지하고 동행하는 궤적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흑자가 계속 나고 있잖아요. 특히 올해를 놓고 봤을 때는 올해 한 이 분기, 일 분기 지나는 시점부터 무역수지가 계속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것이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이상하게 흑자가 나고 있는 구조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글로벌 경기 회복의 훈풍에 힘입어 이제 수입이 아, 수출을 아주 가열차게 넘어서는 이런 증가세를 보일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원화 강세도 이제 정점을 맞이, 맞이하고 내년 들어가면 이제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어, 이럴 경우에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원화 강세 베팅했던 외국인들이 이탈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물론 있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는 아직 기업 실적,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근거가 되는 기, 기업 실적에는 원화 강세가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지 않고요.
원화 강세보다는 성장 쪽에 더 집중하는 것 같고 기업도 또 유가 하락의 영향들을 더 긍정적으로 봐주는 것 같고요. 어, 다행히 현재 또 원화 강세의 부정적인 영향보다 긍정적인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이런 영향들을 더 좋게 봐주고 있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주식 투자 입장하는, 아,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 어, 환율만 놓고 봤을 때는 원화 강세 쪽에다가 베팅하는 것은 이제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되죠.
음.
아, 지금부터는 뭐 이제까지도 원화 강세에 불구하고 계속해서 강세를 나타냈었습니다만 수출주에 집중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원화 강세 정점을 찍지 않았을까라는 의견인데요. 어, 오늘 시장 자체는 뭐 에프오엠씨 회의를 두고 좀 이 환율이 다소 좀 횡보하는 관망의 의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뭐 크게 뭐 테이퍼링과 관련된 방향성까지는 제시되지 않을 것이지만 또 여러 가지 좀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에 대해서도 살짝 엿볼 수 있을까요?
이건 좀 심심한 이슈죠.
네.
<coughs> 그러니까 어, 별, 별거 없을 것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네.
어, 그냥 기존의 통화 정책을 그냥 유지하는 선에서 가름될 가능성이 있다. 이것은 구월 달에 연정 폐쇄가 있었잖아요. 그 폐쇄 때 사실 우리가 크게 부각되지 않았었던 경제 지표들, 그 당시의 경제 지표들도 그저 그냥 그랬단 말이죠.
음.
근데 연정 폐쇄의 영향들이 반영될 이제 삼, 시월 달 경제 지표는 어떻게 나올 거냐. 아마도 그거보다 더 안 나올 가능성이 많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면은 경제 여건들 때문에 사실 테이퍼링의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어, 근거들이 상당히 부족해지는, 어, 이유들이 부족해지는 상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보도자료에서 계속 나오고 있지만 <clears throat> 내년도 삼월 이내에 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될 때는 또 문제가 생기는 거죠. 삼월까지 연장되게 된다라면 어, 그 사실 자체로도 경제 여건을 반영해서 빨리 못하는 거기 때문에 씁쓸한 부분이 될 수 있지만 또 내년까지 그렇게 연장하게 된다면 이게 정말 사상 최대 규모의 양적 완화가 되는 거거든요. 양적 완화 중에서도.
네.
그러면 이걸 걷어들일 때 그에 대한 부작용이 또 있지 않겠느냐라는 또 걱정이 생기는 겁니다.
음.
언제 어느 시점에서 어떤 미래를 볼 것인지를 도통 알 수가 없는 게 시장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그 당, 그 이후를 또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야, 그건 진짜 유월 달부터 우리가 밟아왔던 이슈인데 시장에 이렇게 저렇게 다 녹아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까지도 생각한다면 그래, 큰 충격은 없을 것이다 쪽으로 아예 미리 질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닥쳐 있는 건 그런 것들보다는 이제 기업 이익의, 그 기업 이익 전망치의 수정 비율이 아, 바닥은 좀 잡는 것 같은데 예상보다 빨리, 빨리 좀 올라와주는 이런 계산세가 좀 미흡하다는 부분입니다. 그것 때문에 어, 주식 투자를 어디다 해야 될지 참 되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 접근하겠다라고 하면 사실 주가도 다 올라 있는 상황이라 좀 힘든데요. 주식이 싸거나, 이 싸다는 얘기는 뭐 직관적으로 싸거나 또는 뭐 valuation이 싸거나 다, 어, 통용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는, 어, 이익부가 좀 좋아지는 업종, 뭐 아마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예전에 뭐 <clears throat> 제가 우스갯소리로 정유, 화학, 뭐 조선 이걸 합쳐서 누군가 정화조라고 부르는 걸 제가 봤거든요.
네, 금조화라고도 하던데요.
아, 예. 그런 건 별로 조-, 예, 좋은 비유는 아닌 것 같은데 좋을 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이익비가 좋아지는 업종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네.
아, 유통업종, 그리고 조선업종, 자동차 같은 것들이, 아, 이익비가 좋습니다.
음.
앞단이, 아, 끌어내면 유조차 되겠네요.
아. 네, 어, 이 최용건 차장님만의 이 유조차, 어, 확실히 이해하셨죠? 이 부분들 좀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전히 뭐 환율 쪽의 움직임들이라든지 에프오엠씨의 문제들, 시장에 이제 바라봐야 될 부분은 이런 것보다는 실적이 아닐까인데요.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는 종목 가운데 좀 싸다고 느껴지는 그런 종목군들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